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? 오늘 광복절이에요. 대한독립 만세! 광복절 기념 김치먹방 들어가자. 김치 먹방 들어갑시다. 김치가 좀 매운 편인데 저 매운 거 잘 못 먹어요. 역시 약간 맛있다. 우리 벌써 광복절 80주년입니다. 80주년이라니 엄청 많은 세월이 흘렀군요. 감동입니다. 제 채널이 그렇게 유명한 것도 아니지만 전 재미를 위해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. 맛있네요. 우리나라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발음이 좀 흐트러졌다. 작은 거 하나 먹기. 그렇게 맵진 않은데? 좀 크게 먹어볼게요. 아, 매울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여러분, 광복절에 태극기 다셨어요? 전 달았어요. 새콤한 김치향 최고입니다. 입술 벌게졌어요. 저도 언젠간 얼공을 할까요? 뭐 얼공을 해볼 생각입니다. 뭐 제가 요리하는 영상이 재미없고 먹방하는 영상이 재미없더라도 그냥 이런 사람입니다. 뭐 이러면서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때까지 함께 하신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만세, 대한독립 만세.
마지막 김치는 한 입에 먹겠습니다, 여러분. 매워도 일단 물 좀 챙겨올게요. 생겨라. 얍. 오, 생겼네요. 한 입에 먹어봅시다. 아, 양념이 너무 많아요. 카메라로 보이는데 잘 안 보이는데 진짜 시뻘게요, 김치가. 하나, 둘, 셋. 나는 테토남이다. 매워. 잠시 누나가 저를 불렀네요. 그래도 맛있게 먹읍시다. 어우, 근데 진짜 매워요. 어우, 맵다. 저 지금 땀나요. 그럼 여러분, 제 구독자분들 항상 감사해요. 이렇게 약간 재미없고 소소한 이런 채널이라도 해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 태극기심 갑니다. 호! 항상 감사합니다. 그리고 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고. 그럼 이만 안녕. 다음에도 또 영상 올릴게요.